불혹의 라이더, 고령으로 가는 길. 이 영상은 라이딩 영상을 빙자한 불혹의 수필집입니다. 요즘 들어 심각하게 고민해보는 것이 생겼습니다. 나도 꼰대가 된 건가? 어서 빨리 어른이 되고 싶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아버지처럼 운전을 해보고 싶어 뒷좌석 사이로 핸들과 방향 지시등 사용 방법을 골똘히 관찰했던 적도 있고, 드라마에서처럼 친구들과 술을 기울이며 세상을 향한 푸념도 늘어놓고 싶었고, 무엇보다 부모님과 선생님의 간섭, 시험과 숙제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음껏 하고 싶은 일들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세상을 알만해지니 그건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부모님이 내게 잔소리를 할 수 있는 건 나를 먹여 살리게끔 돈을 벌어오기 때문이고, 선생님이 나를 혼내며 가르치는 건 국가에서 받은 월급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진정 자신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어른은 돈이 많은 어른이고, 그리고 아주 아주 돈이 많은 어른은 정신없이 바빠서 자신의 마음을 알아챌 여유가 없다는 것도 이제는 다 알 것 같습니다. 돈이 문제입니다, 돈. 자본주의 사회에서 삶을 영위하려면 돈을 벌어야 하고, 안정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좋은 직장을 얻어야 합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려면 좋은 대학을 나와야 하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면 잔소리를 하기 위해 돈을 벌어오는 부모님의 노고와 국가에서 돈을 받기 때문에 혼을 내며 가르치는 선생님의 고단함에 순종을 해야 합니다. 이런 걸 알게 되었으니 이제 불혹인가요? 세상을 돌아가는 이치를 알게 되었으니 잡다한 것에는 관심을 끊고 직장에서 승진을 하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야근을 밥 먹듯이 하고 잔업도 하고, 집에 와서는 자녀들에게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야 아빠처럼 고생을 안 한다는 잔소리를 늘어놓는다면 이제 세상에서 할 일이 끝나는 걸까요? 아니, 가끔씩 가족들과 해외여행을 가는 정도의 여유도 부리면서요. 공자께서 사십은 불혹이라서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 했었는데 아직 지천명이 되지 못해서인지 왜 나는 이 불혹의 중간에 멈춰서서 나를 향한 천명은 무엇인지, 세상을 향한 천명은 무엇인지를 자꾸만 생각해 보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생각들을 할 때면 막 가슴이 두근두근 합니다. 나는 괜찮은지, 나는 잘 살고 있는지, 내가 알게 된 세상이 굳게 믿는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뭔가 잘못된 것은 아닌지, 인생의 중간에 서서 무섭도록 나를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만 같습니다. 이러한 불안을 직면하는 것이 두려워서 삶에 매몰된 불혹의 인생들. 그래서인지 요즘 친구들을 만나면 가벼운 농담 말고는 대화가 잘 안 됩니다. 전엔 진지한 이야기를 제법 잘 들어주던 친구들도 묵묵히 고개를 끄덕여주고 동감해주던 친구들도 이젠 남의 이야기를 듣길 싫어합니다. 세상을 향한 푸념과 비판적인 시선도 삶의 고단함을 나누는 것도 자신만의 삶의 방법에 대한 과신으로 인해서인지 한쪽 방향으로만 굳어져서 상대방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를 못합니다. 아마 직장에서도 일 경험과 전문성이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르고 가정에서도 부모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게 아니라 자녀들에게 명령을 하는 것에 익숙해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요령도 꽤나 얻었는지 자기 말이 다 맞는 양 귀를 닫고 우기기만 합니다. 하, 오래된 친구들끼리도 이렇게 말이 안 통하는데 보다 열 살씩, 많게는 스무 살씩 어린 직원들이 보면 얼마나 꼰대 같을까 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면 한숨이 앞섭니다. 말이 안 통하는 친구들이 바로 거울 속의 내 모습일 테니 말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삶의 태도는 자신의 재산 절반을 투자한 그 주식이 혹시나 잘못되진 않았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뭐라고 해도 자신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 보장받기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사실 주식의 향방을 우리가 어찌 다 알겠습니까? 그런 불안함을 숨기기 위해서인지 더욱 강력해지는 자기 방어와 확증 편향은 제가 댓글을 달 때도 문득문득 발현됩니다. 칭찬을 해주시는 댓글들이 대부분이지만 어떨 때는 지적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볍게 잘 넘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유쾌하게 반응을 못합니다. 꼭 변명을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그래서 어쩔 때는 적당히 중립적으로 단 댓글에도 급발진을 하고 또 좋은 취지로 달아주신 말씀에도 이상하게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차라리 답글을 달지 않는 게 나은가 하는 후회도 하게 됩니다.
반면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내가 이십 대 때, 삼십 대 초반에 만났던 흔치 않았던 훌륭한 선배들, 그러니까 새카맣게 어린 후배의 말을 경청해주고 존대해주고 의미 있게 받아주시던 분들이 분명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그게 당연한 어른의 모습이라 생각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분들이 얼마나 유연한 분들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유치한 저의 언행을 받아주기 위해 스스로를 얼마나 자제시키고 얼마나 연마했는지가 이제서야 가늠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슬슬 수필을 마무리할 때입니다. 십 분을 넘어서면 다들 지루해지니까요. 참고로 이 모든 말들은 제 상념에 빗대기 위해서 약간의 과장이 들어갔을 수 있으니 혹시 언짢으셨던 분들은 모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나이 듦을 비꼬려는 것이 아니라 대개 나이가 들수록 완고해지는 우리들의 인생들을 경계하자는 말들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입니다. 이번에 촬영본으로 이것저것들을 기획하고 있으니 너무 늦지 않은 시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의 끝자락 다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고 도로 위가 아니라도 이 각박한 세상에서 모두 힘차게 살아남자고요. 서로서로가 참 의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